안녕하세요. 포켓몬 카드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샤이니트레저 EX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어요. 오늘 발매가 되자마자 아저씨는 열심히 가서 이걸 구해갖고 여러분들께 이게 뽑아보려고 한번 해봤죠. 제일 먼저 느껴지는 거는 이게 첫 번째가 이 팩 자체의 질감이 좀 달라요. 이 팩이 약간 느낌이 다르고 프린트 상태도 약간 특이하고 그냥 반짝반짝거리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실이 뒤에 달려있는 거는 마찬가지고, 실이 이렇게 달려있고요. 여기 부분은 역시 마찬가지군요. 네, 그래서 요거 뜯으려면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여기서 살짝 들어갔고 이렇게 자른 다음에 네, 이 부분을 뜯어야 되겠죠? 좋아요. 뜯었어요. 그리고 자, 얍, 야, 됐어요. 이제 요거 보시면 마찬가지로 10팩이 들어있어요. 10팩이 들어있어가지고 여기 보면은 한 장에 좋은 게 팩이 들어있겠죠? 그래서 요거가 10팩에 5만원 정도인데 지금 당장은 발매가 안 돼가지고 5만원 정도까지는 하진 않고 있고요. 가지고 빨리빨리 사세요. 이렇게 쌀 때 사가지고 한번 뜯어보는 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중에 한 장은 되게 어떤 카드가 들어있는지 한번 좀 볼 필요가 있긴 하겠죠. 그래서 요거 한 팩 할 때마다 한 5,000원 정도가 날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비싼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포켓몬 카드를 모으는 제 취미는 생각보다 비싼 카드구나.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common 카드가 나오고 R 카드가 두 장이 있고 EX가 한 장이 나오고 여기는 이제 프리즘 카드가 한 장이 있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오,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신기하죠? 신기하죠? 어쨌든 EX 카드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가장 비싼 카드는 지금 현재로서는 리자몽 같은데 뭐 다른 비싼 카드가 나머지 숨어 있는지는 아직까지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가팩이 있는지 없는지도 사실 모르죠. 아저씨 같은 이거 카드를 뜯다가 가팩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거꾸로 돼 있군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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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야, 이야. 오, 찌리리공이 나왔어요. 그래서 S 등급을 레어도를 가지고 있군요. 만지니까 기분이 좋아요. 야, 저 S등급 되게 모으고 싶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볼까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가 나오는지를 제가 한번 재볼게요. 오! 리자몽 RR! 네, 리자몽이 나왔으니까 다른 RR이 나온 것보다는 100배 낫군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이게 프리즘이 특이하게 생긴 게 하나 있고요. 어쨌든, 야, 리자몽. 이야, 나쁘지 않아요. 처음부터 리자몽을 뽑았어요. 그래서 이 아저씨는 이제 이걸 등급 보낼까봐요. 비싼 카드는 아니겠지만, 오, 야, 질감 좋아. 우와, 리자몽 나왔어, 처음부터. 짱이야. 행복한데? 저 리자몽 EX 저거 뽑기 힘들 것 같은데. 리자몽이 나왔네요. 자, 또. 샥. 샥. 짠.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짜잔, EX. 그러니까 EX가 나오는 건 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죠? EX는 꽝 카드다. 참고로 이거 자르실 때 이렇게 한번 쑥 눌러주세요. 잘못하면 카드가 잘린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이런 걸 할 때 또 아저씨는 왜 장갑을 안 끼시나요? 하는데, 장갑을 끼는 정도와 안 끼는 정도로는 사실 등급이 갈리진 않아요. 라우드본 EX 꽝 마을백화점. 오, 분위기, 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그래서 지문이 묻거나 그렇게 할 때는요, 여러분 이거 지문도 약간 그 페이퍼 타월 같은 걸로 닦으면 지문이 닦여가지고, 그렇게 닦아가지고 등급 보내기 전에 한번 닦아가지고 보내면 되기 때문에 지문을 묻는 거에 너무 이렇게 하지 마세요. 조심해야 되는 거는 손톱 때문에 손톱에 찍히는 걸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지 나머지는 이렇게 조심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렇다고 미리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아저씨 같은 경우, 왜 아저씨는 맨손으로 만지세요? 이렇게 이러실까봐 또 그럴 수 있다. 볼게요. 짜잔 짠 짠 짠 짠 짠. 뮤 EX. 오, 오, 니로가 S가 나왔네요. S등급에 좀 미로보다 좀 더 좋은 카드가 나왔어서 좋았을 텐데. 뮤 EX가 나온 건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 EX 카드, 그쵸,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아. 보통 리자몽도 나오고 뮤도 나오고 EX 카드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다 나온 것 같은데요. 네, 나쁘지 않아요. 갖고 싶었던 카드는 일단 기본 EX 레벨에서는 다 뽑았습니다. RR 카드는 이거보다 좋은 RR 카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짠! 슉슉슉슉슉 깜깜이 짠. 음번 우파 S등급 카드가 3장째 나오고 있군요. 오, 좋아 좋아. 샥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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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서. <clears throat> 아직까지 좋은 카드가 안 나온 것 같죠? 뭔가 되게 비싼 카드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건가요? 2번인가? 2번인가? 아, SSR이 12꼬가 나와버렸네요. 망했어요. <gasps> 뭐야, 12꼬는 이게 완전 똥카 아니야. 이게 왜 이게 나와. 씨, 망했어요. 네. 어쨌든 저런 이제 똥카드 같은 경우 나중에 사가지고 다 모을 필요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여러분, 이거 제 생각에는 이 샤이니트레저 ex 되게 좋은 팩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카드가 굉장히 큰 셋이잖아요. 400장인가 나오는 셋이기 때문에 리자몽 SSR을 뽑는다는 건 제가 봤을 땐 거의 반 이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리자몽 SSR 카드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되게 가격이 빨리 오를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전 하고 있어요. 근데 카드가 진짜 잘 뽑혔어요. 이게 와, 이뻐. 난 카드가 이뻐. 중요한 건 카드가 이쁜 거 아니겠어요? 카드가 이뻐요. 반짝반짝하는 게 약간 울트라 샤이니 잘 뽑히는 것처럼 약간 저는 이 카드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본에서 나오는 카드가 이게 최근에 가격이 엄청 떨어졌거든요. 샤이니 트레저가. 그래갖고 지금 한국에는 샤이니 트레저도 일본 카드 가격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 돈을 주고 살 바에는 차라리 일본 카드를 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지금 이렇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잠깐 좀 오래 본다면 되게 좋게 잘 풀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저씨 이제 포케 샤이니트레저 ex 뽑았다가 망한 걸 여러분 다 보셨고요. <laughs> 좀 이따 다른 영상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